안녕하십니까. 시편 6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למנצח, מנצח는 지휘자죠. 예, 성가대 지휘자. 예, מנצח. בנגינות, נגינות는 현악기. 예, 교회 가면 바이올린도 있고 첼로 뭐 이렇게 줄로 된 악기가 있잖아요. 하프. 예. 근데 על 어디에 그 현악기 중에서 השמינית, השמינית는 8줄로 된 하프, 8줄 하프로, 8줄 하프로 이제 만든 그 노래죠. מזמור לדוד, מזמור לדוד, 다윗의 시. 8줄 하프니까 노래가 아주 단순하지 않고 약간 좀 음정이 풍부하겠죠. 예. אדוני 주님이시여, על באפיך 당신의 화 속에서, 당신의 화 속에서 תוכיחני, תוכיחני는 יחה, יחה는 야, 이렇게 야, 야단치지 마소서, 예, 견책하지 마소서, rebuke 하지 마소서, 하지 마소서. על, על, על באפיך תוכיחני, 그리고 또 על 하지 마소서. וחמתך, חמתך는 המה, המה라도 화를 확 내는 거, it, rage, fury. 예. 예전에 그 야곱이 그 에서를 피해 도망갈 때 그 리브가가 그 형의 햄마를 피해서 햄마가 좀 꺼질 때까지 너 야곱아 삼촌한테 갔다 온나 며칠 갔다 온나 이렇게 했어요. 그게 햄마. 예. 그래서 그것이 그런 그 확 화내시는 속에서 תייסרני, 나를 יסר하지 마소서. יסר는 discipline하다, chasten하다, 훈련시키다, 견책하다, 예, 하지 마소서. חנני, חנני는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אדוני시여, אדוני. 왜냐하면 כי אומלל, 아니 내가 좀 몸이 약합니다. אומלל, אומלל은 sick, weak, frail, 예, 약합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내가 אומלל 합니다. אומלל. אומלל 하니까 주님 나를 좀 חנן 해 주십시오. חנן은 חנני, חנני는 긍휼히 여기다가요. 한번 찾아볼까요? 하나님이 은혜, 긍휼, 예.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거 있잖아요. 값없이 또 은혜로 그냥 이렇게 베풀어 주는 거죠. 예, mercy 하는 거. 그래서 하난, 그래서 חנני, חנני אדוני. 왜냐하면 אומלל אני 내가 אומלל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또 더불어서 רפאני 나를 고쳐주십시오. אדוני 아도나이시요. כי 왜냐하면 כי נבהלו, נבהלו는 그것들이 בהל 하였습니다. בהל. בהל은 disturb, terrify, 떨린다. Dismay, 무섭다, 떨린다, 두려워한다, trouble, 문제가 있다. עצמי, עצמי는 עצם, עצם은 뼈, 예, 내 뼈들이 요즘 망가져가지고 <laughs> 뼈가 아픕니다. 뼈가 덜덜덜 떨립니다. 어르신들은요, 어르신들은 되게 또 떨리는 질환이 오신 분들도 있죠. 막 몸이 덜덜덜덜덜덜 떨리는, 그쵸. 그래서 이거 요즘에는 다 약이 있으니까 약을 먹었지만은, 지금 다윗은 연세가 많아가지고 이제 <laughs> 몸이 떨리는 거예요. 그쵸. 떨리는 게 그럴 수도 없고 한데 주님 고쳐주세요. רפאני אדוני כי נבהלו עצמי עצמי. 예. 그래서 다윗도 이렇게 몸이 떨리고 뼈가 떨렸네요. 예, 3절. 예. 그리고 ונפשי 나의 영혼이 또 נבהלה, נבהלה도 בהל, 예, בהל도 역시나 떨린다, terrified, 무섭다, dismayed 하다, 하여튼 떨린다라는 말이죠. Dismay가 정신도 없다, 이런 놀라다, 예, 놀랐다. 그래서 נפשי, נפשי 나의 영혼도 נבהלה, 네, 곤란합니다. מאוד 대단히 정말 심하게 덜덜덜덜 떨립니다. 뭐가 이렇게 다윗도 떨리는 데가 있었나 보죠, 그렇죠? 얼마나 무서웠으면, 그렇죠? 그래서 אדוני אתה אדוני 당신이시여, אתה 그러니 당신은 아도나이시여 עד מתי 언제까지입니까? 아, 지금 내가 너무 고생을 한 지 오래됐습니다. 지금 이게 도대체 몇 년이 흘러가는지 모르겠습니다.
עד מתי 언제까지입니까? 너무 괴롭고 힘듭니다. עד מתי 언제까지입니까? שובה אדוני שובה שובה는 좀 돌이켜 주십시오. 예, שוב은 돌이키다 하죠. Return 복구하다, 회복하다, 회복시켜 주십시오. שובה אדוני. החלצה החלצה는 חלץ חלצ는 구원하다, draw 꺼내다, 건지시다, rescue, 예, deliver, prepare. 예. 그래서 여기서도 명령형 שובה 또 החלצה. 예. 하나님한테는 그냥 3인칭 단수로 해를 붙였네요. 그렇죠? 그 하나님한테 שובה אדוני החלצה אדוני. 예. נפשי נפשי 나의 영혼을 הושיעני הושיעני 구원하여 주소서 나를. 예, הושיעני. 예, ישע는 예슈아의 예슈아죠 글자가. 그쵸? ישע הושיעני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뜻이죠. הושיעני למען 위하여 חסדך 당신의 헤세드로, 헤세드는 인애죠. 인애. 인애하신 구세주요. 내 말 들으사. 예, 헤세드는 주님의 변함없고 긍휼이 많고 풍성하고 정말 자식같이 사랑하시는 그 loving kindness로 למען חסדך 당신 정말 사랑이 많지 않습니까? 나를 הושיעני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כי 왜냐하면 אין במות 예, 없습니다. במות מוות는 죽음, 사망이죠. מוות 사망 중에서는 זכרך 당신을 기억함이 없습니다. 사망에서는 없습니다. 내가 죽으면 당신을 누가 기억합니까? 예, 기억할 수가 있습니까? זכרך 당신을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מוות에서 בשאול 스올에서 음부에서 מי 누가 יודח לך 당신께 찬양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ידע ידע는 찬양하다도 되고요. 던지다도 되고 고백하다도 되고 죄는 ידע 하면 고백이고요. Confess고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ידע ידע 할 때는 thanks 저는 찬양이에요. 누가 당신께 그래서 יודח לך니까 לך 당신께 여기서는 고백이 아니고 찬양이죠. 당신께 give thanks 하겠습니까?
예, 죽음, 야, 내가 <laughs> 주님 제가 스올에 갈 건데 뭘 제가 주님 앞에 이제 더 이상 뭐 찬양을 하겠습니까? 야다 하겠습니까? 살려주십시오. 그죠? 아, 야까에티, 야까에티, 예, 약간은 내가 야가합니다. 야가 weary합니다. 약해집니다. 괴롭습니다. 피곤합니다. 지칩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야가에티, 내가 지쳤습니다. 왜 안네하티, 안나하, 안나하는요, 한숨, groaning, 단식. 이거는요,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막 탄식을 막 심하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욥기에서 나왔네요. 욥기에서 처음 나왔네요. 욥이요, 엄청난 재난을 이제 만났잖아요. 그래서 그때 처음 사용한 단식이 안나하예요. 안나하. 욥의 단식이죠. 그래서 내가 아파서 괴로워서 단식합니다. 베 안네하티, 나의 단식으로. 그래서 아시해, 아시해는 샤하, 내가 수영합니다. 헤엄칩니다. וכל, 모든, לילה, 밤, 그러니까 뭐 밤마다, 밤마다죠. 밤에 아파가지고 내가 피곤하고 아프고 괴로워서 אנחה, אנחה, 그냥 아나, 아나 <laughs> 이렇게 단식합니다. מיטתי, מיטתי는 מיטה, מיטה는 bed, couch, bed, 나의 bed에서, 잠자리에서. ודמעתי, דמע는요, דמע는 눈물로, 눈물로서. ארשי, ארשי, אמסה, 예, my couch를, ארשי는 couch divan, 예, 내 침대를, ארשי를 אמסה, 나는 적십니다. מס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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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lt 녹인다, melt away, 예, 침대가 녹을 정도네요. 그쵸? 적십니다. 예, 적십니다. Drench 적셨습니다. 그래서 אששה, אששה는 אששי, אששי, אששי는 waste away, waste away, 쇠했습니다. מכעש, מכעס, 미카스죠. 그죠? כעס. כעס는 vexation, anger, 근심, 걱정, 노여움. 예. 이거는 엄청 화를 내는 것도 있네요. 그쵸? 잠시 찾아보니까 מכעס가요, 하나님이 격노하였다, 이렇게 표현할 때 כעס라는 단어를 썼고요. 대적을 격동한다, כעס. 예. 그리고 전에 한나가 브닌나 때문에 화가 많이 나면서 울고불고 했잖아요. 그때 כעס라는 단어를 썼어요. 격동해서 심히 울었다 할 때 이 כעס를 썼어요. 엄마 이제 우는 게 너무 분노스러운 거예요. 그렇게 한번 울어보셨는가 모르겠네. 내가 그냥 기쁨의 눈물, 슬픔의 눈물, 이거는 막 너무 고통스러움과 한탄스러움과 괴로움의 그 이제는 원망까지 드는 그 כעס, 격노하는 그 눈물 때문에 עיני 나의 눈이, עיני התקה, התקה는 התק는 옮겨졌다. 예. 눈이 가버렸다. 눈이 가버렸으니까 어두워졌다. 예, התקה. בכל 모든 צוררי 나의 원수들 때문에. 예. 원수들이 얼마나 괴롭혔으면, 그쵸. 이렇게까지 나를 괴롭히냐, 이렇게까지 나를 그 צוררי들이 나를 정말 괴롭히느냐, 이래 하는 거죠. 시편 6편 정말 고통 속에서 시를 적었네요. סורו ממני כל פועלי אוון. 예. סורו 명령형이네요. סור는 떠나라, 예, 떠나다, depart. ממני 나에게서 כל פועלי, פועלי는 행하는 자, פעל은 행하다 만들다죠. 그래서 פועלי 하면 분사형으로요. פועלי 모든 행하는 자들 무엇을 אוון, און은 행악, 행악, trouble, sorrow, wickedness, 예, 슬픔을 만드는 자도 되고 또 악도 되고요. 고통도 되고 재난도 되고 재난을 일으키는 놈들 다 나에게서 떠나라. כי 이는 שמע אדוני 주님께서 들으셨다. קול בכלי 나의 눈물, בכי는 눈물이죠. Weeping 내 크게 우는 בכי는요. 이게 언제서 했냐면은 요셉이 방성대곡을 할 때 방성대곡을 하였다라고 했잖아요. 45장 창세기. 그게 보니까 בכי 이렇게 울었다고요. 그 우는 그 목소리를 주님께서 שמע 들었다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냥 다윗이 그냥 편안하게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하면 딱딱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laughs> 울고 불고 해야 하나님께서 샤마 하시네요. 하나님은 진짜 인간의 진심을 보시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우리를 훈련시킬 때 그냥 그래 그 정도 뭐 봐줄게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9절 שמע אדוני, 예, 또 그가 들으셨다. שמע אדוני. תהילתי, תהילתי는 תהינה, תהינה supplication, 나의 간구를. 여기서 תהינה는 엄청나게 간절한 간구겠죠. 기원. 근데 이게 תהינה가요, 이게 은혜란 뜻이 들어가 있잖아요. חנן. 그래서 은혜를 좀 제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러는 걸 תהינה, תהינה 은혜를 좀 베풀어 주세요. 사정을 좀 봐주세요. Grace, mercy, petition. 제발 좀 봐주세요. תהינתי. אדוני, תפילתי 나의 기도를 יקה, יקה 받으셨다. 받으시리라. לכה 받으시옵소서. תקה 하시옵소서. 네. 하나님께서 내 기도 소리 들으셨으니 내 תפילתי를 들어주십시오. 받아주십시오. 예. 예, 울고불고 했습니다. 예. 어린아이가 막 울고불고 하잖아요. 그렇죠? 기도할 때 교회에서 좀 조용히 하지. 저 사람은 왜 저래 떠들고 기도하고 울고불고 하는가. 예. 그 תהינה를요. 우리는 그래 우리가 들으면은 저 사람 왜 저러나 우리도 듣지만은 하나님이 שמע שמע 하시네요. 그렇죠? 10절. 그래서 יבושו, יבושו네요. יבושו, יבושו는 בוש, בוש는 부끄럼 당하다. ויבהלו, יבהלו 그리고 בהל, בהל은 곤란당하다, terrify다, 떨게 되다. בהל, מאוד 떨게 미완료죠. 미완료. 그러니까 부끄럼 당하고 떨게 하시옵소서. 대단히 엄청나게 떨게 하옵소서. 모든 כל אויבי, אויבי는 원수죠. אויב 원수. 그래서 אויבי 원수들이, 모든 원수들이 떨게 해주십시오. 아, 나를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이요, בוש되고 בהל, בהל 되게 해 주시옵소서.
ישובו 그리고 미완료죠. שובו, שובו 돌이키게 하소서, 돌아가게 하소서, 떠나가게 하소서. יבושו 부끄러워하게 하소서. רגע, רגע는 רגע, רגע는 잠깐만에 홀연히 suddenly 빨리 급하게, 여기서는 갑작스럽게 רגע moment, moment 그렇죠. 잠깐만에 그렇죠. רגע, רגע. 그래서 이제 오늘 10절 그래서 바울이 아니 <laughs> 다윗이 너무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이렇게 간절하게 눈물로서 기도하는 시편이네요. 예, 여러분 오늘도 기도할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